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축구팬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최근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홍명보 감독이 가나전 선발 명단을 공식 발표하면서 대표팀의 마지막 A매치 준비가 본격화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2025년을 마무리하는 중요한 경기이자 월드컵 준비 과정에서 의미 있는 시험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긴장감 속에서 선수들의 포지션과 전략이 어떻게 맞물릴지 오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축구가 새로운 역사를 쓰기 직전입니다. 사상 첫 월드컵 포트 2 배정이 사실상 확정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북중미 2026 월드컵 본선에 진출할 경우 포트 1 진입이 예상됐던 이탈리아가 유럽 지역 예선 플레이오프 PO로 떨어지면서 한국은 포트 2에 안정적으로 배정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피파 랭킹 24위까지 포트 2 배정을 받을 수 있게 된 결과로 한국 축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포트 2 배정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조 추첨에서 상대적으로 균형 잡힌 조를 만날 기회를 의미합니다. 개최국 캐나다와 비교적 약체로 평가되는 뉴질랜드와 같은 팀과 한 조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크로아티아, 우루과이, 콜롬비아, 모로코, 스위스, 덴마크 등 까다로운 상대를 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 이점이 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표팀의 최종 평가전이자 가나전 승리는 월드컵 본선에서 포트 2 위치를 수성하는 데 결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최근 볼리비아전과 가나전을 대비한 소집훈련에서 승리의 중요성을 유독 강조했습니다. 선수들이 팀에서 보여준 헌신과 태도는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와 함께 마지막 A매치를 통해 선수들의 컨디션과 조직력을 최종 점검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다가올 가나전은 단순한 친선 경기가 아니라 월드컵 전략의 밑그림을 그리는 중요한 경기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현규 24KRC 헹크는 이번 가나전에서 선발로 나설 예정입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례적으로 특정 선수의 선발 출전을 미리 예고한 만큼 오현규에게는 중요한 기회가 주어진 셈입니다. 지난 9월 멕시코전 이후 두 달 만에 찾아온 선발 기회로 그간 벤치에서 쌓인 아쉬움을 확실히 털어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현규는 이번 시즌 소속팀에서 20경기에 출전하며 8골 2도움을 기록, 유럽파 공격수 가운데 가장 컨디션이 좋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4골 1도움을 기록할 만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가나전에서도 이러한 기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볼리비아전에서는 교체로 나서지 않았지만 선발로 나설 이번 경기는 그의 공격 능력을 팀 전술 속에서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결정적인 무대가 될 것입니다. 오현규의 선발과 함께 관심을 모으는 부분은 손흥민과의 공격 조합입니다. 최근 원톱으로 분류된 손흥민과 오현규는 맞교체로 함께 뛸 기회가 적었지만 지난 9월 멕시코전에서는 둘이 나란히 득점을 기록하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 바 있습니다. 이번 가나전에서도 손흥민이 교체로 투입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두 공격수의 호흡이 경기 흐름과 공격 효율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현규와 동갑내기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과의 호흡도 기대 요소입니다. 지난 파라과이전과 멕시코전에서 이미 합작골을 기록하며 조화를 입증한 만큼 가나전에서도 이러한 연결고리를 적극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강인이 최근 연속 선발 기회를 받지 못한 점은 변수가 될 수 있으므로 홍명보 감독의 전술적 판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팀 공격의 핵심 축이자 전체 경기 흐름을 조율할 수 있는 전략적 플레이어입니다. 그는 볼을 소유할 때뿐만 아니라 볼이 없는 순간에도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흔들며 공간을 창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만으로도 상대 수비라인 전체를 당기고 동료 선수들에게 득점 기회를 제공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가치 때문에 홍명보 감독은 손흥민을 단순한 원톱이나 측면 공격수로 규정하지 않고 팀 전술의 중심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손흥민의 포지션 유연성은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좌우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오가며 상대의 수비형 미드필더나 센터백의 배치를 흔드는 동시에 필요한 순간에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려와 플레이메이킹에도 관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볼리비아전에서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출발했지만 중앙으로 파고들며 공격 전개를 리드했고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상대 수비가 그의 위치를 예상하기 어렵게 만들며 결과적으로 한국 공격진 전체에 여유와 공간을 제공합니다. 둘째, 그의 압박 능력과 수비적 기여도는 팀의 전략적 완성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손흥민은 공을 잃었을 때 즉시 전방에서 압박을 가하며 상대가 공을 안정적으로 전개하지 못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수비 수치를 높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상대가 급하게 패스를 시도하게 만들어 역습 기회를 창출합니다. 실제로 최근 A매치에서 손흥민의 전방 압박으로 인해 상대 수비가 혼란에 빠졌고 동료 선수인 오현규와 조규성이 이를 득점으로 연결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손흥민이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로서가 아니라 팀 전체 공격의 촉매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셋째, 손흥민의 공간 활용과 타이밍은 한국 대표팀 공격 전술의 핵심입니다. 그는 상대 수비가 압박해올 때 정확한 위치 선정과 대각선 침투를 통해 방어선을 무너뜨리고 패스 루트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오현규, 이강인과 같은 공격수와의 연계에서 손흥민은 타이밍을 조절하며 최적의 위치에서 결정적인 볼터치를 만들어냅니다. 지난 멕시코전에서 손흥민과 오현규의 맞교체 호흡을 통해 두 선수 모두 득점에 성공한 사례는 손흥민이 단순한 개인 득점력 이상의 팀 전략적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넷째, 손흥민은 멘탈과 경기 이해도 면에서도 팀의 중심입니다. 그는 경기 중 순간적으로 변화하는 전술 상황을 빠르게 이해하고 그에 맞게 움직임을 조정합니다. 이는 특히 월드컵처럼 고강도의 경기에서 팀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상대가 전략적으로 수비를 강화하거나 압박을 올릴 때 손흥민은 이를 분석하고 동료들에게 최적의 옵션을 제공하며 공격 루트를 재구성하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단순히 골을 넣는 공격수가 아니라 팀 전술의 살아있는 센서이자 경기 흐름을 읽는 지휘자 역할을 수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의 존재 자체가 동료 선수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큽니다. 그의 플레이가 팀 전체에 자신감과 안정감을 주며 후방 수비진과 미드필더에게 공격 참여의 여유를 제공합니다. 오현규, 조규성, 이강인 등 다른 공격 자원들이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고 팀 전술이 균형을 잃지 않도록 하는 심리적, 전략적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 실력과 기록을 넘어서 팀 전체 전술 완성도를 높이는 결정적 요소입니다. 개인적인 평가로는 손흥민은 한국 축구의 전술적 자산 중 단연 최상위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히 득점과 공격 기회 창출을 넘어서 팀 전체의 전략적 깊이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입니다. 이번 가나전과 더 나아가 월드컵 본선에서도 손흥민의 위치 선정, 압박 타이밍, 동료와의 호흡 등 세세한 전략적 움직임이 한국 대표팀의 성공 여부를 좌우할 것입니다. 팬으로서도 손흥민이 이러한 전략적 역할을 최대한 발휘하며 팀 전체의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는 것은 매우 기대되는 일입니다.
가나전은 단순한 평가전이 아니라 월드컵 전략을 점검하고 팀의 역할 분담을 최종 점검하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오현규의 선발, 손흥민의 전략적 움직임, 이강인과의 호흡 등 모든 요소가 맞물려야만 한국 대표팀이 최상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의 컨디션과 협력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 팀은 강력한 공격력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출 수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강조한 조직적인 완성도와 선수 신뢰 구축은 가나전에서 실제 경기력을 통해 확인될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친선 경기가 아니라 월드컵 본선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최종 시험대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팬들은 이 경기에서 한국 대표팀의 전략적 깊이와 선수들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다룬 가나전과 대표팀 소식, 그리고 선수들의 전략적 역할 분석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한국 축구 소식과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